이 말이 난 깜짝 놀래. 왜 이런 짓을? 왜? 왜요? 이걸 왜 넣었어? 이탈리아 미술가 피에로 만초니는 자신의 이것을 넣은 통조림을 만들었습니다. 코딱지, 발톱, 귀지, 대변. 미술가가 본인의 이거를 통조림에 넣어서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거 그겁니다. 그거예요. 아니네. 상상도 못하지 실은. 이 말이 난 깜짝 놀래 진짜. 왜 이런 짓을? 왜? 왜요? 이걸 왜 넣었어? 대변이라고 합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작품 한번 보세요. 이 통조림이 이탈리아 미술가 피에로 만초니의 예술가의 똥이라는 작품입니다. 1961년 당시에 이 작품이 37달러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4만 원에 시장에 나왔을 때만 해도 이야, 이건 저속하다, 이건 예술이 아니야! 뭐 이런 반응이 있었는데, 시간이 흘러서 2016년 밀라노 미술 경매에서 똑같은 작품, 예술가의 똥, 요 작품이요, 37만 2천 달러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4억 원에 팔렸다고 합니다. 야, 똥 통조림이 4억에 팔렸어요. 여러분들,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그거 소중하게 생각하고, 이 시간이 지나면 이게 금으로 변합니다. 4억이에요. 내가 대신 예술가만 되면 되는 거. 그리고 니마 그 뚜껑을 열지 마오. <laughs> 우리 쏟아져라 잼잼님께서 그러게 작품으로 샀지만 절대 열 수 없는 작품. 우리 쏟아져라 잼잼님께 천잼 드리겠습니다.